과연 이정효 감독이 광주를 맡은 이후에는 첫 번째 대결 어떤 모습으로 경기가 진행이 될지 적극적인 움직임입니다. 박한빈. 자, 여기서 까지 따라갑니다. 볼 살아있습니다. 잡았고 조규성! 자, 그대로 경기가 진행이 됩니다. 다시 한번 따라붙는데요. 측면으로 볼을 빼냈습니다. 빙글 돌면서 이상기가 또 이런 스피드가 좀 상당히 좋거든요. 자, 빠르게 내려와서 문선민이 끊습니다. 자, 다시 올라가려는 채비 안드레 루이스. 이게 볼을 뺏긴 이후에 그 다음 동작이 걷어냅니다. 자, 문선민에게 볼이 갑니다. 역습으로 갑니다. 전북의 역습. 자, 오른쪽에 안드레 루이스 갑니다. 안드레 루이스. 어, 광주 선수들. 자, 안드레 루이스. 네, 안드레 루이스 앞쪽에서 김경민이 잡았습니다. 엄청나게 지금 향해서 넘겨줬습니다. 조규성, 조규성의 크로스 슛! 벗어납니다. 벗어납니다. 문선민. 아, 열심히 밀어내고 전반전 추가 시간에 이 분을 줬습니다. 자, 문선민이 볼을 따냈습니다. 문선민. 자, 그리고 동료들이 들어옵니다.
자, 전북 선수들이 올라오고 있거든요.
왼쪽에 김진수가 있고 어느 쪽, 어느 쪽, 중앙 쪽 어, 김진수를 봤습니다. 김진수. 자, 오른발 맹성웅. 자, 문선민 쪽으로 갑니다. 문선민.
자, 일 대일 상황은 빠르게 해야 돼요.
자, 문선민 일 대일 대결에서 중앙 쪽으로 주고 안드레 루이스. 다시 문선민. 문선민의 왼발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더. 걷어내고 있는 광주입니다. 오랜만에 왼쪽에서 아주 날카롭고 경쾌하게 크로스까지 시도하는 전북입니다.
네.
축구를 하고 있습니다. 볼은 짧게 갑니다. 헤더로 밀어내고, 자, 문선민의 터치. 자, 빠르게 올라갈 수 있을까요? 문선민. 문선민이 끌고 갑니다. 문선민. 자, 문선민이 이겨내고 있습니다. 문선민 왼쪽에 오른쪽. 자, 어떤 선택을 할지 문선민. 문선민. 아, 여기서 한번 막혔습니다. 다시 왼쪽으로 연결. 송민규, 송민규, 송민규 잡고. 자, 왼쪽으로 문선민 쪽으로 갑니다. 문선민. 다시 한번 일 대일 대결에서 문선민 빙글 돌면서 살려냅니다. 공간이 없는데 먼저리 슛. 자, 굴절된 슛. 아, 다시 한번 발을 쭉 뻗었습니다. 슛!
문선민!
골! 선제골! 관제탑 celebration이 펼쳐집니다. 문선민의 선제골, 전북이 홈에서 드디어 골을 만들어내면서 조규성, 조규성! 한번 실바 문선민! Big man celebration에 이어서 관제탑 celebration까지 연속골, 문선민의 날이 되고 있습니다. 문선민 이 대 영 추가골을 만들어내는 전북입니다. 역시 주인공 문선민. 다시 문선민. 자, 왼쪽 측면에 오늘 지배자가 되고 있습니다. 문선민 선수도 여기서 빼주네요. 자, 오늘 경기의 영웅으로 어, 떠오른 에, 문선민 봤습니다. 네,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전북현대가 광주에프씨의 이 대 영 승리를 거두면서 시즌 첫 승 홈에서 만들어냈습니다.